네, 안녕하세요. 최동환 전문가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부자주식TV를 한 1년 넘게 하면서 제일 많이 쉬는 것 같아요, 지금. 그쵸? 많이 쉬고 있고, 이게 쉬게 된 이유는 그냥 회사 내부 사정입니다. 내부 사정이고, 다시 시작을 할까 하는데, 그 전에 앞서서 이제 새해 복들 많이 받으시고요. 새해니까 신년 계획들은 잘 세웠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다들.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계획을 세우면서 매년 진행을 하는데, 일단 저희 부자주식TV를 하게 된 여러 이유들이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여태까지 영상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걸 박박박 소리 나는 거는 여기 제가 고양이 키우고 있어가지고 지금 집입니다. 이걸 하면서 많은 생각을 했었는데, 저는 이런 유튜브를 만들고 싶었어요. 어떤 유튜브냐 하면은, 우리가 맛있는 음식을 맛집을 찾아갈 때 보통 검색들을 많이 하죠. 네이버 검색도 하고, 그쵸? 구글 검색도 하고, 인스타그램 검색도 하고, 여러 검색들을 합니다. 맛집은 그런 쪽에서 검색해도 상관이 없는데, 요즘 같은 경우는 맛집 검색을 할 때도 유튜브를 많이 보더라고요. 저도 그렇고. 그리고 비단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어디 외지로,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여행 가는 게 좀 만만치 않지만, 외지로 여행을 갈 때, 그러니까 세계 여행을 갈 때, 아니 유럽을 간다, 가까운 동남아를 간다, 미국을 간다, 그랬을 때, 우리 숙소를 잡는다거나 아니면은 내가 어쨌든 해외여행은 좀 길게 가지는 못하잖아요. 몇 달씩 가지는 못하잖아요. 일반 사람들은 시간 쪼개고 쪼개서 연차 집어넣어서 이렇게 효율적인 여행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 여행을 다닐 때 책을 보고 하는 것보다 유튜브를 보는 게 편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그런 정보도 얻고, 해외에 나가서 뭘 먹을지, 어딜 구경할지, 그렇죠? 어떤 장관들이 펼쳐져 있는 곳들이 어떻게 어떻게, 그 근처 숙소는 어디가 있는지, 예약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렇죠? 대중교통을 이용한다 그러면은 어떻게 어떻게 이용하는지, 저희 부자주식TV도 그런 채널이 되었으면 했어요. 저는 그냥 내가 주식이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초보인데 캔들이 뭔지도 몰라. 그럼 캔들을 검색했을 때 저희 부자주식TV가 뜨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설명이 우린 주린이를 위한 방송이잖아요. 주린이들한테 효과적이고 이런 것들을 원했거든요. 그래서 좀 너무 과하다 싶을 정도로 기초교육에 좀 목을 맸던 거예요, 저는. 그리고 이번이 어떻게 보면 또 새롭게 시작하는 건 아니죠. <laughs> 이제 또 연결지어서 방송을 할 텐데, 퀄리티는 높지 않을 겁니다. 왜냐면 제가 그냥 찍어서 올릴 거니까. <laughs> 예, 뭐 사정상 그렇게 됐고, 그래도 오랫동안 쉬면서 이렇게 구독자분들도 그대로 계시고 그래서 솔직히 좀 감동이 있었어요. 감동이 있고, 요거는 사담인데 저번 주에 머리를 하러 갔는데 그 미용실 분도 알아보더라고요. 거기 이제 근무하시는 분들 알아보고, 그리고 또 얼마 전에는 이제 부산에 장례식장을 갔는데 거기서 군대 선임병을 만났어요. 저는 군대를 늦게 갔거든요. 선임병을 만났는데 그 친구도 저보다 나이가 어리니까 그 친구도 저희 채널을 보고 있더라고요. 구독도 하고 댓글도 달았다 그러더라고요. 이게 5만 명도 적은 숫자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분들한테 내가 뭘 해줄 수 있을까 하면서 방송을 계속 이제 영위하기로 한 겁니다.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편집이 좀 어설퍼도 공부하는 중이니까 그 부분은 신경을 아직 안 쓰고 그냥 보셨으면 좋겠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는 다음 영상 때 찾아뵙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건 제가 같이 살고 있는 고양이에요. 얘는 이렇게 뭐 집에서 찍을 날도 있고 사무실에서 찍을 날도 있을 건데 어디서 하든 잘 봐주십시오. 또 요번에는 그냥 기초 강의뿐만이 아니고 뭐 종목들 중에서 회사에 대해서 좀 심층적으로 분석할 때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제가 뭐 매수 의견을 드리고 매도 의견을 드리는 건 아니고 회사에 대해서도 좀 제가 뭐 IR을 갔다 온다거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뭐 필요한 정보도 있으면 많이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 다음에 뵙겠습니다.